다 잡았네.
병신들이.
어, 한 명 또!
한 명 더, 한 명 더, 한 명 더.
한 명 더 있다.
아, 하나 더 있어, 하나 더 있어, 뒤쪽.
아, 나 기울기를 안 썼구나.
종민이 조심. 너 보인다. 교, 교회에 있는 거야? 교회에 있는 거 아닐까? 저기 파란 집 쪽에 있는 거 같은.
보이는 거 아니야? 교회 같은데.
왼쪽 조심. 왼쪽 소리 들린다.
발소리.
나야.
종민쿤이잖아. 아 뭐야, 서버니 라인 아니야?
응.
몰라.
종민아, 오 탄 존나 많다, 엠포랑 여기.
지금 봤네.
나 괜찮아.
아 피자 먹을까?
나 에이케이 못 버리겠어. 지금 근접전이었어.
배가 고프군.
아니다, 버리자. 샷건을 버리자.
왠지 지금 피자 시켰다가 좀 이따가 다 먹고 나서 또 씨발 교촌치킨 시킬 것 같아.
아, 씨발.
개새끼야, 넌 시키는 돈은 있고, 씨발.
밥은 먹고 살아야지.
왜, 갚을 돈은 없어?
아니?
내 밥은, 내 밥, 난,
월급 월급을 사장님이 원래 줘야 되는데 나 추석 때 쉰 거 그거까지 일하고 준대. 쉰 만큼. 그래도 좀 돈, 돈 상태가 좀 거지야 지금 많이.
갑바 날라갔네? 어? 김어찌.
승주 그거 암- 나 매일 매일 도시락 처먹다 보니까 이제 씨발 도시락 물리기 시작했어. 어떡하냐.
음, 먹지 마. 어,
카구팔 새끼 어디 있냐?
뛴다!
왔다, 앞에.
확인! 이백오십오 도! 저, 저 앞이거든?
<clears throat> 대로가.
기다려봐.
음, 대로가에 있어. 와리 친다.
어디지?
종민 거기 왼쪽.
왼쪽 왼쪽.
음.
어 잡았다. 바로 사망.
오, 나이스.
파티였네. 방금 걔네 파티였네.
어.
음.
성규 존나 잘하는데 지금?
갑자기 풀발기 했잖아.
갑자기 풀벌겠네 진짜.
어, 나 지금 갑자기 풀발기했어, 진짜로.
너 화면 왜 일 인칭 고정이 됐지?
고정기 막. 나 구상 하나 먹을게.
티 눌러.
아무 없어서.
어, 나 하나도 없는데. 니 먹어라.
아, 진짜.
야, 카구팔 있다, 카구팔 써. 종민아.
나 카구팔 주웠어 아까. 헬멧
아, 그래? 나
<clears throat>
야 여빈 여빈 피자 맛있냐?
하나 쓸, 나 하나 쓸게.
승주?
응.
넣었어.
존나 비싸네.
사배율 줄게.
아, 야.
나 여빈? 아, 여빈 별로야.
어.
피자는 별로야.
야, 종민아, 그러면 칠 탄이면 그냥 에이케이랑 카구팔 쓰는 게 낫지, 차라리.
어, 그렇지. 같이 쓰는 게 낫지.
승주님에게 도시 도, 도미노를 받을 게 있지만 저는 받지 않겠습니다. 일단.
같이 쓰는 게 낫지.
됐어, 충분해.
응, 내가 말하라니까 네가 말을 안 했잖아.
사배가, 아, 사배 있구나, 나.
음.
버리고.
도미노를 시키기에는 너무 오래 걸려 지금.
나 어제 승준이가 한 거 어제 존나 맛있게 먹었다. 일 분도 안 남았다.
나중에 캔터베리 캔터베리 우리 집으로 쏴라. 승준.
펜타우리 맛있는데.
넌 돈이나 내놔 월세 내놔 씨발년아. 니 때문에 밥을 못 먹고 있는데 지금 나한테 밥 얘기를 한다고?
야, 정말 칠탄 남는 거 있었냐?
아, 인정합니다.
아, 이 새끼 거 뒤져봐야겠다.
인정합니다. 월급 드리면 대신 월급 드리면 바로 드리잖아요 저는.
아니 원래 일 일날 주는 거 삼 일 준 이런 거
없다. 칠탄 없다. 가자.
나 줄게. 나 부족해?
그게 또 월급이 밀리 그게 마음이 아픈 게 뭔 줄 알아 승준?
나 줄게.
됐어.
일 일날 월급이 오는 게 또 삼 일로 월급이 밀리고 그게 또 지금까지 밀린 거야.
충분해.
씨발 좆같다.
아, 야, 에이케이 홀로그램이 존나 좋네.
아 근데 승준 그 삼 일 밀린 거는 너 알잖아.
이게.
나 왜 밀렸는지.
뭐 몰라.
연발 쓸 때는 진짜 홀로그램이다.
어.
뭐 그거는 아니 그게 정상적으로 존나 이상한 거지. 그냥 사장이 주고 싶을 때 좆대로 주는 거지. 그러면
몰라 사장 요즘 돈 존나 못 벌어. 이번 달에 이천도 못 넘겼어.
알?
그건 내 할 바 아니고.
나도 솔직히 날 바 아님. 나는 월급만 들어오면 돼 솔직히 말해서.
저런 놈.
서버니 평정했다.
오늘 오늘 새벽에 나 출근 퇴근하기 전에 아가씨가 나한테 욕한 거야.
종민아.
<laughs>
이모한테 그걸 들었어. 얘기를 했어. 아가씨가 나한테 씨발이라 했다.
음.
근데 이모는 아 니한테 얘기 안 한 걸 수도 있으니까 아닐 수도 있다. 아니, 아니 저, 저한테 보면서 얘기를 했다. 소주 주면서. 그러냐 이모가 아가씨한테 너 손님한테도 욕하고 우리 알바한테도 욕했는데 좀 줄여라 했어. 갑자기 아가씨 개씨 개씨발 우는 거야 갑자기. 술 처먹고 개깔라 돼가지고 제가 욕했어요? 제가 욕했냐고요? 막 이러는 거야 나한테.
아, 아가씨 뭐 하는 애예요? 저 조치한 학생이야?
아니요? 나이 삼십이 돼간 것 같은데.
악.
돼짐.
미친.
그건
이 빨리 쏠까?
돼짐. 하여튼 뭘 아가씨라 불러 초반이야.
아가씨가 아니지.
하여튼 그래가지고 아니 그쪽에서 저는 소주 드렸을 때 그쪽에서 저한테 씨발이라 했다. 저는 그거를 이모한테 얘기한 것뿐이고 그 뒤에 대화를 똑같이 얘기해줬어.
나 구상 하나 더 먹었다, 성규.
그러니까 죄송
너 줄게.
어, 나랑
죄송하다 그러더라. 그러더니 이모가 나한테 그래. 너는 술 처먹은 애가 있으면은 그러를 넘기지 그걸 왜 또 얘기를 하냐?
혹시 이게 마이킹 묶여 있어요?
예?
아니에요.
씨바?
에스알, 아니 에이알 그거 퀵 드로우 있는데? 필요 없냐?
야, 너 지금 오 탄 쓰냐, 종민아?
오 탄. 오 탄, 오 탄.
오 탄 더 챙겨놔?
아니, 아니, 필요 없어.
뷰티풀 군바리 시즌 완결돼가지고 씨발 볼 거 없음 월요일날.
어제 뷰군 그 서리 작가랑 걔랑 레바랑 배그했는데?
아이 얘 뷰티풀 군바리 여자야? 그리딩에?
아니, 남자.
아, 나 비군 존나 재밌게 보, 좋아하는데.
작가랑.
뷰- 뷰군 작가 남자 좀 그림 만화 만화 그릴 줄 암. 가슴 존나 크게 그림.
변태 아님?
존나 웃긴 게, 아, 뭐, 한남 이런 얘기하니까, 아, 여기서 그런 얘기 하시, 하시면 안 돼요. 이러다가, <laughs> 아, 한남, 한국 남자 얘기하는 거잖아요. 이러고, <laughs> 아이고, 존나 웃겨.
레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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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방송 후 지금 존나 줄타기 개심하잖아.
아니, 그리고 언니들한테, 신상, 이게, 그러니까 방송 나오길 원한대, 애들이. 레바 그 방송 레코단 애들이 그랬, 어, 얘기하니까, 아, 안 돼요.
어 그치?
저 신상 얼굴 팔면 언니들한테 죽어요.
<laughs> 이런다.
어, 그거 뷰군 뷰군 그거 메갈에서 개 싫어하는 만화잖아.
왜?
여 가- 여자 자기보다 예쁘게 그리고 여자 여자 군대 보내서.
맞아.
레알?
음.
레알.
나 걔 좋아하는데 걔, 걔 누구냐 라시언.
와, 우리 쪽이다.
라시언 진짜 씨발년 걔 좋지.
졸로 가자.
나 약간 그런 스타일 좋아.
잠깐 라시언이 걔 아닌가? 매일 까- 때리는 년?
어, 병장.
아 라시언 별로.
난 걔가 좋은데 그 꼬맹이? 꼬맹인데 맨날 막 누구지? 주인공이랑 친구 된 애 중에 존나 꼬맹이 있잖아. 그거 어 보미.
몸이? 걔 암, 암, 암 유발된 애 아니야?
어.
나 나 라시언 라시언 말고 걔 누구지?
그런 스타일 그런 거 좋아해. 암 유발시키는 거?
상경? 지금 지금 중구 중구선이 머리 기네.
걔, 아 누군지 알아. 어, 어, 류, 류다이.
어 류다이 걔가 제일 나.
음.
맨 처음에 맨 처음에 족 같았는데 보다 보니까 존나 제일 이쁘게 그려지는 것 같죠.
세준이 수아 좋아하더라고.
가슴 큼 인정.
어 주인공? 주인공 아니냐?
아 가슴 컸어.
가슴 큼.
어, 세준이 가슴 커서 좋아.
아 그러면 아랑 차랑도 걔도 괜찮음. 가슴 큼.
종민이 나 사 킬 먹었어 여기서.
가슴 크면 무조건 좋은 거예요. 씨바.
근데 나 아까 전에 왜 못 맞췄지 진짜 이해가 안 가. 공동 제어가 안 돼서 바로 코앞이었는데 씨발.
어, 어,
아 근데 아까 두 명 잡은 거 씨발 좀 럭키였다 조금. 걔네가 일직선에 있었어.
아, 맞다. 걔, 걔, 걔도 좋았는데. 걔 전역한 애. 머리 짧은 애.
아,
아 그 뭐 배구 선수?
아니, 아니, 걔는, 미- 걔는 민, 민, 민 머시기잖아.
어 아니야 변호사 말고 그 민지선이고 걔 밑에 후임 한 명 있어.
어, 머리 짧은 애 있어.
서류라 서류라.
어, 어, 걔 존나 좋아.
야, 나 여기다가 구상 떨군다 하나?
걔도 가슴, 걔도 가슴 큼.
먹어라.
못 떨궜다고? 어 그래?
구상.
나 구상 두 개인데 이러면. 앙 기마.
나 괜찮아. 나도 지금 세 개 있다가 너 하나 줄게.
에너지 야 에너지 몇 개 줄까? 나 지금 삼, 사거든?
나 여섯 개 있어 에너지 드링크.
어 야 진짜 너무 많다 여기 오 탄. 아 씨발 오 탄 쓰고 싶다 진짜 불안치고.
이거, 근데 뷰군 결국 완결이 제대 아님?
그렇겠지.
한참 멀었지 내가 하려면 지금 일경 아니야?
찐따년.
난 또 있네.
뷰군은 초창기 때, 초창기 때 재밌음.
어 스카 레알 스카 쓰고 싶다.
막상 군대 가니까, 조- 군대 보내니까 존나 암, 암덩어리 걸림. 자대 가니까.
나 오 탄 사백삼십 발 있어.
인정?
헐.
어,
다 쓰지도 못하겠네.
어, 근데 뷰군 일 화 보고, 이 화 보고 있거든, 지금? 이 화랑 지금 그림체랑 존나 차이 심하네.
원래 그렇잖아. 만화가들이 다 그만큼
그, 그림체, 그림체 일관성 있는 거는 마음의 소리랑 럭키짱 아니냐?
발전하는데. 도박마도 처음 해보는 거랑 요즘 그림체랑 존나 틀려.
돌아오는 킥장?
도박마.
럭키짱이 최고지. 럭키짱은 그림체가 완변해.
잘라놓고 그냥 붙이는 거잖아.
심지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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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망치 들고 있는 새끼가 너희는 왜 연장 쓰고 있냐?
그거. 와, 오 탄 또 있어.
하더니 다, 다 다음 화에 연장 갑자기 빼고 있어.
어, 헬멧 상.
존나 웃김.
기마백?
기마백.
야, 오 탄 또 있어 여기.
헬멧 삼 먹어서 이짜리 버렸다.
럭키창 옛날에 진짜 나 중학교 때 많이 왔었는데.
오.
여기 만화방 가서.
럭키창 재밌는데.
백팔 계단 삼십장 보고.
백팔 개 그거 씨발 페이지 넘길 때마다 콤보 하나씩 하나씩 쌓여가.
나 종민아 미니 있어 여기 안에.
<laughs> 아니. 어, 미니 있다고?
미친 만화였어.
근데 카고팔인데? 같이 쓸까 그냥?
신의 탑은 완결 언제 나냐?
아, 그러니까, 그러니까 하, 하나는 미니 쓰고 하나는 카고팔 쓴다고?
나 이거 나 나 이거 중딩 때부터 본 거 같은데.
아, 그니까 너가 카고팔이지 지금.
어.
그럼 내가 미니 쓰지 뭐.
어?
아, 차라리 내가 미니 쓸 걸.
버리고.
아, 나, 나 미니 유저인데.
야, 신의 탑 신의 탑 씨발 칠 년 칠 년 연재 중인데 아직도 씨발 육만 분도 안 왔대.
카고팔 진짜 못 쓰는데. 연습, 연습한다 생각하고 한다.
어.
어? 좆됐어. 어떡할 거임, 님들.
카고팔 진짜 안 해봤어. 뭐야 이거.
신의 탑 완결 언제 남?
몰라 이씨.
야, 아나 좀 들어갈래 종민아? 아, 이 두 명에서 힘든가 조금?
음, 두 명 힘들지. 안쪽 들어가면.
아, 저 먹고 싶다.
너 왜 이렇게 나른하냐, 씨.
잠 안 잤냐?
어.
뭐야?
너도 나랑 똑같은 상태냐? 아니면은 나보다 심한 상태냐?
넌 어제 저녁에 일어났을 거 아니야.
그지?
저로 가야 되겠네.
난 아침에 일어났지.
어휴, 뒤지겠네. 아, 심연의 하늘 이제는 이제는 완결 나겠지? 이번 시즌 내로.
아니, <clears throat> 이거 왜, 종민이는 느- 관전하면 왜 이렇게 텔포하냐, 이거?
이 새끼 절, 전라도라 그래.
응?
전라도라 그래.
이사했어?
아니?
어, 저 새끼 전라도잖아.
개소리 하고 있어.
응, 종민이 화면만 텔포하네.
응, 그렇네, 진짜로. 종민이 핵 쓰니?
썼으면 다 잡았지, 씨.
애초에 넌 쓰고도 안 쓰고도 나, 안 쓰고도 잘할 놈이라.
근데 아까 전에 내 에임 보고 난 내가 충격받았어.
어, 조,
내가 쓰고도.
종민아, 그러면은 그룹 할래?
엠사일육. 아니?
나 아직까지도 그 펜 안 먹었어.
요즘 반사신경이 딸려. 진짜 옛날에 비해서 내가.
그래, 시즈랑 그룹 하면 돼.
나이 들어서 그래.
어.
종민이 이제 나이 많잖아.
나, 아, 뭔 소리야?
옛날에는 시즈랑 이런 거 할 때 진짜로 반사신경이 내가 진짜 빨랐거든?
종민이 아직 청춘이야.
초반에.
내 솔직히 종민이 삼 년, 종민이 삼 년 전 에임이랑 지금 에임 비교하면 삼 년 전 존나 씹지렸어.
시즈 맨 처음 시작하고 이럴 때. 그때 더 잘했어, 진짜. 나.
왜,
그때 다른 클랜에서 스카우트 가려고 존나 지랄했잖아.
왜 그렇게 됐노?
나이 처먹어서.
나이 먹어서 그렇지.
나이, 나이 먹고 고추 안 써서.
너 늙은이 새끼네.
아,
종민아, 술, 담배를 하면은 괜찮아져.
응? 담배 피고 와야겠다.
물론, 물론, 물론 뒤질 확률도 있겠지.
야, 커맨더 지포가 늙은이는 죽으라고 하던데.
누가 좀
인정.
그거 맞다.
우리 커지, 커지 형님 트위치 넘었다가 개찐따 돼가지고 다시 아프리카 갔나?
커즈? 아, 커즈 옛날에 로, 로, 로이챔스 나올 때 잘했었는데.
가봐야겠다.
차 보였다. 들어가 있지?
커맨더 지코 형님, 씨발 요즘 방송하나? 아, 트위치 나와, 트위치 나왔던데.
아프리카에서.
요 근래.
아니 아니 다시 아프리카 가.
아, 찐따년.
근데 걔는 아프리카 아니면 살 수가 없... 맨날 술 먹방만 하는 새끼인데 뭐 트위치에서 술을 먹을 수가 없어.
아, 그렇네. 다시, 다시 아프리카 갔네. 병신. 트위치 안 하네.
유에이제트다.
쏠까?
아니, 쏘지 마.
어, 내렸다 저기.
어, 해우소.
아 이거 이거 쏠만한데 이거.
여기 노란색. 아, 네 머리 쏠 수 있으면 쏴. 근데 어차피 쟤네 저기 바깥인데?
커맨더 지코 공지에 안 좋은 모습만 보여준다고 해가지고 해놓고 유, 아프리카로 떠남.
나 쏘야 쏴야 되겠다.
쐈어. 다운. 컷.
잡았다.
종민이가 다 잡아버렸네.
내가 다 잡았어.
앙 김어찌.
뒤에서 쏜다.
에미사 같은데? 소리가?
아니, 에미사 에고라 더 클걸, 소리?
저기 있다.
씨발 먹을 수가 없네. 저 떨군 게 이 밖에서 떨군 게 하나밖에 없네.
아.
음 저기 위에 있구나. 칠십오 도 쪽에.
아, 뭐야?
왜?
아니야, 됐어, 됐어. 저 위에 싸우잖아, 저기.
터졌네.
백, 이백 정도 되네. 이백.
뒤에.
저 위에도 있고. 내가 더 가까운,
저 무신이야 닉네임 쓴 새끼 김도방송 보나 보네.
내가 더 가까운 것 같아.
아, 뭔 소리? 우측. 이백사십 도 부근이다, 종민. 방금 대가리 보이지 않았냐?
그건 몰라. 소음기 여기서는 가깝다, 되게. 앞에 있다.
두 대는 맞았는데 세 대 남았네. 하나 더. 누웠다.
앞에 나무, 앞에 나무. 두 명 기절. 잡았다. 잡았다.
오케이, 전연 사망. 고고고고고고. 라인 들어온다, 라인 들어온다.
앙 김어찌.
소음기 있으니까 이건 좋네.
라인이랑 똑같이 뛰시네. 왼쪽. 아, 아니구나. 아, 잘못 봤네. 자리 괜찮은데 니네?
음.
야, 여기 누워서 존버해도 될 것 같은데?
음, 그 전에 돌아, 돌아서 죽일 수 있는 거 최대한 죽여야 돼.
여덟 명, 두 팀 남았네.
어? 발견! 칠십오 도.
아, 씨발. 딴 데 쏜다.
이쪽이야.
또 있나 보다, 종민 거기에.
어, 또 있어. 안 보여, 근데 모습이 지금. 돌 뒤 같은데?
저기 있잖아.
몇 도?
저 나무 저거 아니야? 나무 옆에 저거? 사람 뭐 서 있는 거 같아 좀 보이는 거?
나무가 너무 많아.
저거 아니야, 아니야, 저거 아니야. 칠십오 이 말하는 것 같은데 저거 아니야.
어차피 얘 우리 쪽으로 뛰어야 돼. 올 때 조지지 뭐.
뭐야, 씨발. 저절로 올라.
제트제트 두 번 눌러서 그럼.
아, 그래?
우린 안쪽으로 뛰면 되거든?
풀도핑 해야겠다.
어, 있다.
오케이, 사망.
와, 잘한다, 확실히.
다섯 명,
저기다. 백이십 도.
슬슬 연발 쏴야 되나?
세 명, 아, 다, 네 명, 네 명, 세 명. 누워서 싸우시지. 그 괜히 서 있다가 뚝배기 날아갈 것 같은데.
와, 죽였다.
와, 라인 십 좋다. 종민이 자리가 존나 좋네, 지금.
우리가 안 좋은 게 쟤네는 나무가 있고 우리는 나무가 없어.
아니야, 쟤네 라인 들어올 거면 나무 뚫고 들어가야 돼.
우리가 그리고 지형이 우리가 약간 또 밑으로 쳐져 있어서 되게 좋다, 그지?
세 명이냐?
쟤 나무 있을 것 같은데.
세 명?
저 나무 맞아.
어, 세 명.
백 퍼센트 나무야.
나무 쪽에 있겠다.
저 우측 저거 아니? 뭐 보이는데 저거? 살짝.
그러니까 누구 기준으로 우측인지 몰라. 내 화면인지 제 화면.
그거 네 친구, 네 친구, 네 친구. 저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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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측에.
백오, 백이십.
백, 백육십오, 백육십오. 저거. 백육십, 아, 백육십 아니구나. 에스이, 에스이. 저 앞에 저거 살짝 길리같이 생긴 거 저거 아니?
서로 싸우는 거 아니야 지금? 서로 싸우네.
아, 그렇네.
싸우네.
이 대 일이네.
어.
우측. 이거 이제이 해도 될 것 같은데? 아야, 낚시일 수도 있어. 섞풀리 하지 말자.
아, 근데 내구도가 거의 다 깨졌어, 지금.
어, 와, 아니네. 지들끼리 싸우네.
돌이다.
총소리 두 군데서 나네.
돌. 앞에 돌. 어, 내 바로 앞이다.
우측. 종류 바로 우측.
앞에 돌.
라스트 둘. 라스트 하나. 나이스. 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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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돌. 아니, 카고팔 쓰시지. 카고팔 있으시면?
떨려서 지금.
천천히 해, 천천히. 시간 많아.
살린다.
나이스.
어, 나이스.
아,
카고팔 있으면 카고팔 쓰는 게 낫다.
깔끔.
이렇게 되면.
아, 까발성이 낫다. 근데 한, 아, 뚝배기.
예, 카, 이,